네, 커비스 친구들 반갑습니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 말씀을 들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기억하여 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커비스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릴 텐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커비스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는 겁이 귀염둥이랍니다. 예수님 언제나 우릴 사랑하시니 우리는 춤을 추며 즐거운게 외쳐요. 오 예수님은 우리 친구, 우리 친구죠. 오른손을 내밀어요 호이호이 뿅. 왼손을 내밀어요 호이호이 뿅. 친구와 마주보고 두 손을 잡고 춤을 추며 찬양합시다.
손뼉을 쳐봐요 짝짝짝짝짝. 두 발을 굴러요 쿵쿵쿵쿵쿵. 높이 뛰어봐요 홀짝홀짝홀짝홀짝. 신나게 춤을 춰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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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친구와 손을 잡고 가위바위보. 친구의 허리를 간지러봐요. 친구와 손을 잡고 가위바위보. 친구에게 뽀뽀해줘요. 좀! 오른손을 내밀어요 호이호이 뿅. 왼손을 내밀어요 호이호이 뿅. 친구와 마주보고 두 손을 잡고 춤을 추며 찬양합시다. 손뼉을 쳐봐요 짝짝짝짝짝. 두 발을 굴러요 쿵쿵쿵쿵쿵. 높이 뛰어봐요 홀짝홀짝홀짝홀짝.
신나게 춤을 춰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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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친구와 손을 잡고 가위바위보. 친구의 허리를 간지러봐요. 친구와 손을 잡고 가위바위보. 친구에게 뽀뽀해줘요. 쪽!
커비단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따라 선생님은 커비가 정말 보고 싶어요. 우리 오늘 커비를 힘차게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커비야. 커비, 안녕. 커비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커비야, 뭘 찾고 있는 거야? 선생님이 도와줄까?
저는 가족을 찾고 있어요. 친구들도 제가 가족을 찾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
그럼 물론이지. 우리가 함께 찾을 가족이 누구인지 자세하게 말해주지 않을래? 코비야, 지금 너가 들고 있는 게 뭐야?
이건 저의 가족들과 닮은 사진이에요. 우리 가족은 저처럼 갈색 털과 검은색 눈을 가졌을 거예요. 그리고 사과를 좋아할 거예요.
어린이 친구들, 지금 여기에 우리 커비의 가족처럼 보이는 친구들이 있었나요? 코비야, 미안해. 여기에는 너의 가족이 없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오늘 티모시랑 농장에서도 찾아보았어요. 가족처럼 보이는 동물을 찾았는데 그것은 고양이 키티였어요. 키티도 저처럼 갈색 털을 가졌지만 뾰족한 귀와 수염을 가졌어요. 키티는 저의 가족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맞아. 고양이는 곰과 다르지. 농장에 또 가족처럼 보이는 동물이 있었니?
굴 속에 사는 마머척 아저씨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척 아저씨는 갈색 털과 검은 눈을 가졌고 사과를 좋아한대요. 하지만 아저씨는 농장의 구멍에서 살아요. 전 사과나무에서 사는데 말이죠.
커비야, 알고 있니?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는 갈색 털을 가진 친구도 없고 너같이 밝게 빛나는 검은색 눈을 가진 친구도 없단다. 하지만 커비도 친구들도 모두 파란색 조끼를 입고 있단다.
와, 정말 그러네요.
우리는 커비의 가족은 아니지만 우린 커비를 아주 많이 사랑해. 우리 다 같이 친구들 커비를 사랑한다고 말해줄까요? 선생님이 셋을 세면 커비야 사랑해 라고 말해보세요. 하나, 둘, 셋. 커비야 사랑해.
<laughs> 모두 모두 너무 고마워요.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이 있어서 너무 기뻐요. 저는 집으로 가기 전에 사과 창고에 한번 가봐야겠어요. 커비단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커비야 안녕. 다음 주에 만나자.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의 말씀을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인형극 재미있게 보았나요? 인형극에서 커비가 가족을 열심히 찾았어요. 가족을 열심히 찾았지만 아직 찾지 못했어요. 커비가 꼭 가족을 찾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가족이 있지요. 엄마, 아빠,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족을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을 배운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시고 또 가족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이 잘 자라고 잘 지낼 수 있도록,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가족을 만들어 주신 것이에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 부모님에게 특별한 일을 맡겨 주셨는데 그 일이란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를 잘 돌보아 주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을 보면 엄마가 딸들과 함께 기도를 하고 있어요. 또 맛있는 음식, 좋은 음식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지금 엄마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잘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엄마로서 자녀들을 잘 돌봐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부모님도 우리 친구들을 잘 돌보아 주실 거예요. 어떻게 돌보아 주실까요? 우리 아빠가 엄마가 회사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을 잘 돌봐주기 위해서 회사에 가서 열심히 일하시는 거예요. 또 우리 친구들 또 아플 때 간호도 해주시고 약도 주시죠. 또 우리 친구들이 배고플 때 맛있는 음식도 해주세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에게 자녀를 잘 돌보라고 그 역할을 주셨고, 엄마 아빠는 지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잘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엄마 아빠 부모님에게 그 자녀들을 하나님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라고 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을 보면 아빠가 두 자녀에게 성경책을 읽어주고 있어요. 성경책. 우리 친구들도 엄마나 아빠가 성경책이나 성경 동화를 읽어준 적이 있을 거예요. 특별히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금 커비스를 하면서 집에서 재밌는 게임도 하지만 또 무엇을 하죠? 성경 말씀 암송도 하죠. 이건 역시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열심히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 자녀를 잘 사랑하고 자녀를 잘 돌봐야 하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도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오늘 말씀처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처럼 이 말씀이 뭐냐면 자녀인 우리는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을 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이 시키신 것을 잘 따르고 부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잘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부모님 말씀을 순종하는 건데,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을 하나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친구들에게 방을 정리하라고 했을 때, 장난감 정리하라고 했을 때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는 친구라면 청소도 잘하고 방 정리도 잘하고 장난감 정리도 잘 할 거예요. 우리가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 것, 이것이 바로 순종을 잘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을 하셨냐면 우리의 형, 누나, 언니, 오빠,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서로 싸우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언니, 오빠, 또 형, 누나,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때로는 다툴 때도 있지만 다투고 막 서로 싸우고 이럴 때도 있지만 서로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걸 또 언니, 오빠, 형, 누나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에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커비스 친구들을 보고 많이 많이 기뻐하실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언니, 오빠, 형, 누나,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는 우리 커비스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커비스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언니, 오빠, 형, 누나, 동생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어와나 친구들 오랜만이에요. 오늘 선생님이랑 할 게임은 무릎으로 콩주머니를 나르는 그 게임을 할 겁니다. 먼저 준비물은 콩주머니 하나, 그 다음 어와나 컵 2개 있으면 되겠어요. 선생님이 먼저 알려줄게요. 컵 하나를 위치해 놓고, 자, 커비스는 3걸음, 그 다음에 스팍스하고 TNT는 5걸음을 갑니다. 선생님은 5걸음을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콩주머니를 무릎 사이에 끼우고, 커비단은 한 바퀴, 그 다음에 스팍스하고 TNT는 5바퀴를 돌겠습니다. 자, 돕니다. 시작! 이렇게 하다가 콩주머니가 떨어졌다! 그럼 그 자리에서 다시 채우고, 자, 돌아야 됩니다. 자, 열심히 돌아서, 자, 이렇게 위치에 오게 되면, 5바퀴째 위치에 오게 되면, 컵 위에 콩주머니를 떨어뜨립니다. 정확하게 떨어뜨리면 1000점. 그 다음에 떨어뜨렸는데 컵이 쓰러졌다. 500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쉬워 보이지만 은근히 힘든 게임이에요. 즐겁게 하고 우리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인정된 담대한 일꾼 주님을 위해 모였네. Hey 어와나 굳센 그 기상. Hey 어와나 진리에 서라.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 어와나 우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변찮게 찬송하리. 그 깃발 높여서 영광 되리라며 왕 되신 주 위에 승리하리. Youth on the march!
축도로 커비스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커비스 공동체 모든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